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 새벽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287장입니다. 찬송가 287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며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주의 몸된 교회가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또 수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응답이 하나님의 뜻을 우리로 온전히 깨닫고 믿음의 승리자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화원 지역이 거룩한 도시로 또한 성령의 바람이 불 때에 이 땅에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하고 이 나라의 민족이 어지럽고 힘든 상황 가운데 한국교회를 깨워주시고 믿는 자들을 깨워주셔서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과 교육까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이 땅 가운데 흘러갈 때에 소외된 우리 이웃들이 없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아가 세계 열방 가운데 선교하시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또한 군으로 유학으로 직장으로 또한 해외로 나가 있는 우리 모든 자녀들 그 삶을 위해서, 진학을 위해서, 성원을 위해서 이 새벽에도 주의 음성 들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이 새벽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들, 놀라운 사랑들을 생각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면 만족합니다. 주님으로 충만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배 가운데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끌어주실 때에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 우리가 깨달으며 아버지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삶 가운데 온전히 들어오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그 은혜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뜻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잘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 주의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 생각하며 그 사랑 생각하며 나아갈 때에 주의 성령님, 주의 성령님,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 구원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사랑 가운데 은혜 가운데 날마다 믿는 자들이 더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의 어려운 이 시국 가운데 하나님 한국교회를 깨워주시고 믿는 자들을 깨워주셔서 이 땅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국방과 교육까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마음이 온전히 이루어지며 아버지 하나님의 국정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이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 마음들이 나눠지지 아니하도록 주의 사랑의 끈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민족이 하나 되고 나아가 열방이 하나 되는 귀한 은혜 가운데 우리나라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세계 선교를 향하여 애쓰고 수고하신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황혜성 선교사님, 남영민 선교사님, 김원배 선교사님, 엄바울 선교사님과 이미랄 선교사님, 아버지 하나님의 대학생 선교회 가운데 군으로 유학으로 직장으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그 삶의 자리를 통하여 주님 주시는 귀한 사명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와 은사와 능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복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주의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실 주님 기대합니다. 오직 주님으로 만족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과 더불어 승리개가 부를 수 있도록 저희들의 걸음을 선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이 새벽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의탁하며 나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앞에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하시고 우리의 삶의 일거수일투족을 성령께서 선히 인도하심을 믿을 때에 오늘도 주님의 뜻 가운데 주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온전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가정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말씀 가운데 주의 사랑 가운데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그 생명을 알지 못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빛이 오되 그 빛을 아버지 하나님 반기지 못하는 수많은 어둠 가운데 있는 영혼들 기억할 때에 주님, 우리로 그들을 구원케 하여 주시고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주님 오실 길을 예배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메마른 이 땅 가운데 성령의 단비가 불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단비가 내릴 때에 우리의 완악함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적으로 기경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골수를 찔러 쪼개고도 남음이 있도록 아버지 말씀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 아버지 하나님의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이 많습니다. 우리 학교 밖 친구들, 우리 장애우들, 또 아버지 하나님의 독거노인 어르신들과 한부모 가정과 미혼모 가정, 아버지 외국인 근로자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눈물 짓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그 눈물과 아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하늘의 소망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선교사님들을 통하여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나라 모든 족속 모든 민족 가운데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삶 가운데 생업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추운 날씨 가운데서도 영육간에 강건함 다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귀한 사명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우리 가운데 사랑으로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새벽에 우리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45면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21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3장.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아멘. 이 새벽에도 주의 음성 듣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믿음, 신뢰라고 하는 단어는 참 든든하고 행복합니다. 누군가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또한 누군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다라고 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참 좋습니다. 그런데 이 신뢰가 깨어지는 순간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부부가 서로 사랑하여서 결혼하지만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또한 어떤 결정에 따라서 그 신뢰가 깨어지고 또한 우리가 아픔과 상처로 나가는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친한 친구들이 또한 연인들이 그 신뢰와 믿음들이 깨어지는 순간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는 남남이 되는 그런 모습들도 보게 됩니다. 신앙이 무엇인가라고 누군가 물을 때에 우리는 말하기를 신앙은 믿음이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고 하나님을 향한 신뢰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과 신뢰가 우리가 한결같으면 참 좋을 터인데 늘 변하고 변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초자연적인 정말 하나님의 그 살아계신 은혜의 역사를 그들이 눈으로 보고 입으로 귀로 삶 가운데 체험하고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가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민수기 21장 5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여 여짜오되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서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더 나아가서 여호와께서 불뱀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만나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은혜의 단비를 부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 그 삶의 익숙함에서 오는 그 익숙함들이 감사를 고백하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 없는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불평하는 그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증거할 때에 오늘 민수기 21장 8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 구리뱀을 높이 올려 이를 본 자들은 살았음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오늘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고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는 온전히 살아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오늘 밤 말씀에 보면 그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오늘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바리새인으로 유대인의 지도자로 사람들의 눈치를 보며 사람들을 의식하여서 그가 예수님께 나와서 2절 말씀에 보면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나갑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의 질문은 거듭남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이 거듭날 수 있냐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오늘 13절과 14절 말씀처럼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갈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인자가 높임받고 인자가 드러날 때에 그 인자를 바라보는 자가 오늘 거듭남의 삶, 영생의 삶, 영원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을 생각하며 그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는 거듭날 수 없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오늘 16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불평과 원망 속에 있는 그들에게 오늘 놋뱀을 세운 것 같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라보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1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평하고 원망하는 자들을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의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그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녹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에 대한 신뢰와 믿음들이 늘 사그라지고 흔들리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5절 말씀에 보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으로 난 것은 육으로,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신의 불평과 원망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그 신뢰와 믿음이 깨어진 상태로 살아가면 육의 사람으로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구원을 우리가 받아 누릴 때에 우리에게 영원한 삶, 하나님이 주시는 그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변치 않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 베푸실 뿐만 아니라 영원한 삶으로 영원한 행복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 말씀에 보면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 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환경이 어떠하다 할지라도 사람이 무엇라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낭망하고 좌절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 높임받은 그 놋뱀을 바라보듯 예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에게 살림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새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문제의 해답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시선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두 손을 들고 그 주님께로 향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일으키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주 날씨 가운데서도 오늘도 주신 삶과 주신 사역들을 믿음으로 넉넉히 감당하는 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 있음을 기억할 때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높임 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주를 향한 신뢰가 더 깊어지고 넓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깊고 오묘하신 뜻 온전히 깨달아 주님 주시는 그 은혜의 길을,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 더욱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향방 없는 자가 되게 하지 않게 하시고 허공에 부르짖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주를 향한 신뢰를 가지고 독생자 주님을 찬양하며 이 하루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산제사로 나아갑니다. 피아노로, 방송으로, 강단으로 애쓰고 수고하는 귀한 손길들 기억하실 때에 하나님 체력적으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영적으로 칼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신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숨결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이 마르지 않는 귀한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자리를 통하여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그 삶의 모든 환경들을 넉넉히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승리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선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 주신 말씀 생각하며 오늘 또 독생자를 주신 예수님의 사랑 생각하고 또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승리하고 우리의 주신 귀한 삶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신 후에 우리 삶의 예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귀한 새벽 깨우게 하여 주시고 이 새벽